그런데 아주 혹독한 훈련을 이어가시는데 올 시즌 이번 캠프에서 가장 좀 목표로 잡는 지점이 있으시면 어떤 걸까요?
작년에 저희 팀이 좋은 성적을 거뒀고 또 뭐 그런 좋은 성적 거둔 뭐 쪽에 뭐 수비 쪽도 이렇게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런 영향들이 이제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줬기 때문에 이제 또 저희가 기존에 했던 이재현 선수나 김영웅 선수나 이적 선수나 뭐 전병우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끔 뭐 도와주고 있고, 또 올해 이제 들어온 신인 뭐 심재현 선수나 차명진 선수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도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서 말씀하셨지만 지난해 저희가 이제 최소 실책 1위를 했던 그 저력으로 어찌 보면 정규 시즌도 2위까지 했는데 어떠세요? 그 정규 시즌 잘해주고 또 포스트 시즌도 선수들이 잘해줬지만 또 약간 준우승은 아쉬움도 있으셨을 텐데 어떠셨는지.
뭐 다 모든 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뭐 팬들도 마찬가지고 마지막에 너무 아쉬웠기 때문에 올 시즌은 그런 아쉬움을 뭐 남기지 않기 위해서 뭐 최선을 다하고 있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지난해 히트 상품이었던 뭐 김영웅 선수 또 이재현 선수 이런 선수들이 그 연차에 비해서 정말 빠르게 리그 주전급 활약을 하고 있는 거에는 진짜 수비 힘도 큰데 좀 어떤 식의 주문들을 하고 어떻게 잘 받아들였던가요? 그 두 선수들 같은 경우.
감독님이 워낙 이제 명 수비 출신 선수시셨고 또 이제 수비 코치님도 오래 하시기 때문에 또 감독님이 원하는 그런 야구가 좀 화려함보다는 좀 기본적인 것들, 또 안정적인 것들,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추구하시고, 뭐 저 또한 선수들한테 그런 걸 많이 강조하는데 선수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된 것 같아요. 플레이하는 거에 있어서도. 근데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고, 뭐 영웅이나 재현이나 워낙 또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재능들이 작년에 뭐 좀 좋은 모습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올해도 또 신인들이 둘이나 내야 자원이 둘이나 함께합니다. 좀 보시기 어떻습니까?
심재현 선수는 사실 마무리훈련, 뭐 작년 마무리훈련 때도 같이 참가를 해서 봤는데 뭐 좋은 이 재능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 뭐 지금 모습도 이제 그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승준이도 사실 작년 마무리훈련 때보다는 지금 그 짧은 몇 개월 안 됐지만 굉장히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느새 내야 depth가 두꺼워지는데 일조를 하셨는데 좀 올 시즌 어떤 목표로 내야수들 선수들 어떻게 꾸려가실지.
목표라기보다 사실 뭐 어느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좋은 좀 강한 수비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불과 한 2, 3년 전만 해도 사실 삼성 뭐 내야수들이 젊은 선수들이 주축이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저도 그때 제가 이제 코치 거의 저도 처음 시작하는 시기였지만 사실 자신이 있었거든요. 워낙 저희 선수들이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뭐 이제 지금 저희 선수들이 워낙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목표라기보다 선수들이 지금까지 했던 것만큼 하면 뭐 충분히 작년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따지면 저는 재현이를 뽑고 싶어요. 이제 재현이한테도 저랑 한 이제 2년, 3년 같이 하고 있는데 이재현 선수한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이제 팀의 리더가 돼야 된다. 내야 쪽에서, 수비 쪽에서는. 워낙 이제 유격수 중심이기 때문에 항상 리더가 돼야 된다. 항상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성격이 좀 이제 조용하고 소심해서 이제 좀 그런 모습들이 없었는데 이번 캠프에서는 후배들이 좀 생겨서 그런지 이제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예. 뭐 저도 재현이한테 좀 야구 외적으로 주문하는 게 맞고 또 이제 선배들도 재현이한테 이렇게 뭐 주문하는 게 부탁하고 주문하는 게 있는데 이제 진짜 좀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에서 봤을 때 재현이가 좀 올 캠프 기간 동안 굉장히 좀 잘해줬던 것 같아요. 중간에서.
재훈 선수랑 승준 선수의 수비가 아직은 좀 덜 다듬어졌지만 뭐 이제 수비에도 뭐 이제 뭐 글러브지, 뭐 풋워크, 뭐 터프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 조금 발전하면 1군에 연착륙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재훈이는 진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뭐 핸들링이라든지 송구력이라든지 뭐 이런 좋은 발놀림이라든지 좋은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경험만 쌓이면 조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승준이는 이제 재훈이보다는 좀 뭐 이제 송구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뭐 약하다기보다 아직은 좀 이제 20살 정도의 그런 모습인데 진짜 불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3개월 전만 하고 엄청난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뭐 또 한 달, 두 달, 또 올 시즌 끝나면 어떻게 좀 변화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 뭐 승준이도 마찬가지로 좀 더 노력하고 하다 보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